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전화했네요. 나도 바비큐 생각하고 있었는데. 근데 매니저 형이 옆에 있어서 못 빠져나갈 것 같아요. 다음에 날 잡아요. <laughs> 겨울이라 따뜻한 음식이 먹고 싶어지나 봐요. 샤브샤브나 바비큐 같은 음식은 생각만 해도 따뜻하고 만족스럽잖아요. 그렇다면 나도 허니칩시 상상에 들어갈래요. 지금 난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 허니칩시 맞은편에 앉았어요. 어디 보자. 우와, 정말 많이 시켰네요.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요. 이거랑 저거랑 이거랑 모둠구이 삼 인분이랑 반찬 추가요. 아, 많이 힘들었나 봐요. 그럼 오늘은 주기락 셰프가 솜씨를 발휘해 볼게요. 아, 이거 뒤집어야겠다. 이 정도면 괜찮아요? 아니면 더 익힌 게 좋아요? 콜라요. 못 마신 지 오래됐거든요. 이거 다 익었어요. 먹어요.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상상에 이런 해프닝도 넣다니. 휴지를 주는 것보다 내가 직접 닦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 가까이 가서 앉을게요. 뭐, <laughs> 이런. 옷 말고 입가에도 소스가 묻었어요. 내가 전부 닦아줄게요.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속눈썹이 참 길구나 싶어서요. 눈동자도 반짝반짝 참 예뻐요. 아니에요. 당신 모습은 오래전부터 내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걸요. 기뻐하는 모습, 부끄러워하는 모습, 힘들어하는 모습. 전부 기억하고 있어요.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은 좀 어때요? 좀 나아졌어요?
요즘 스트레스가 크네요. 긴장 풀어요. 계속 이러다간 몸이 못 버틸 텐데. 허니칩씨가 아프면 내 마음도 아파요. 그러니까 오늘은 내 말 듣고 집에 가서 쉬어요. 하지만은 없어요. 여길 곧 끝나니까 바로 허니칩씨한테 갈게요. 나랑 같이 집에 가요. 오늘 내 임무는 하나예요. 허니칩씨가 자는지 잘 감시하는 거. 그런 건 걱정하지 말아요. 나한테 불안과 불면증에 좋은 묘책이 있으니까요. 와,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그래도 걱정 말아요. 오늘 밤에는 내 생각뿐일 테니까요. 그리고 분명히 좋은 꿈도 꿀 거예요. 아니에요. 내가 나오는 꿈이면 틀림없이 행복한 꿈일 거예요. 내 노래 좋아하죠? 오늘 밤 내내 옆에서 노래 불러줄게요. 아니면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같이 대화라도 할까요? 어쨌든 오늘 밤에는 허니칩씨가 잘 잘 수 있도록 내가 힐링해 줄 거예요. 당연하죠. 내가 바로 작년에 언론에서 선정한 힐링 아이돌이잖아요. 잊었어요? 잊어버리다니 너무해요. 알았어요. 그럼 다시 알려줄게요. 음흠. 모 유명 언론인의 말에 따르면 주기락의 목소리는 힐링 노래를 부르기에 아주 적합하다고 합니다. 그의 노래를 들으면 잠을 잘 때마다 아주 달콤하고 멋진 꿈을 꾼다고 합니다. 그렇죠? 난 허풍 같은 건 안 떤다니까요. 나한테 맡겨요. 장담하는데 오늘 밤엔 푹 잘 수 있을 거예요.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다시 활력이 넘치는 허니칩씨로 돌아오겠죠?